아이, 없어 그딴 거. 예. 친한 유통사 좆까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제품 안 좋으면 씨발 안 씁니다. 나는 애초에 유착 자체가 별로 없고 제품 안 좋으면 안 좋다 그래버립니다. 그리고 나한테 뭐 자기네 제품을 뭐 일방적으로 무조건 써달라, 안 씁니다. 걔네야. 그리고 다시 안 본다 내가. 그 제품이 좋아야 됩니다. 일단 무조건. 난 대놓고 그래요. 요번에 그 그래픽카드 회사 중 하나에서 스폰서십 같은 거 해가지고 협찬하고 싶다 그러더라고. 내가 대놓고 그랬습니다. 무조건 제품이 좋아야 된다. 제품 안 좋으면 좋다는 얘기 못한다. 돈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으니까 제품 좋다고 무조건, 제품이 무조건 좋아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부품 쓸 때 특정 회사 거 절대 안 씁니다. 무조건 퀄리티가 최우선이야. 어? 왜냐? 그건 고객님 돈이고 내 돈이 아니야. 컴퓨터 부품을 살 때 고려할 사항. 자, 오늘 이거 합시다. 내가 이런 거 가지고 컨, 컨텐츠 잘 안 하는데, 자, 일단 아, 뭐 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얘기 안 할게요. 그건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근데 자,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고려해야 될 사항은 뭐냐? 제품의 퀄리티. 나는 이게 넘버 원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이 뭐냐? 에이에스입니다. 뭐 딴 거 없어. 그냥 이거 두 개야 그냥. 또 고려해야 될 사항 뭐 있어? 없어. 어. 이거 두 개 좋으면 끝이야 그냥. 뭐 가격은 나중에 세 번째 문제야. 자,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자, 제품의 퀄리티가 좋다. 근데 에이에스가 거지 같다. 예, 자, 예를 들어서 뭐 제품 이렇게 제품이 좋은데 에이에스는 거지다. 자, 솔직히 말할게요. 이런 상황은 어떻게 되냐면, 만약 내가 에이에스 받을 상황 되면 좆됩니다. 네, 진짜로 족밥됩니다. 그리고 자, 그럼 반대로 해보죠. 반대의 경우로 한번 생각해보죠. 에이에스는 좋은데 제품이 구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네. 족밥 같은 제품 몇 년 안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자, 결론. 자, 둘 다 좋은 제품이 일 순위고요. 그 다음이 이제 퀄은 좋지만 에이에스가 구린 곳. 그 다음에 에이에스가 구리, 구리지만 이제 최악의 경우가 에이에스는 좋지만 제품도 구린 것, 제품이 구린 것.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악수, 진짜 악수, 진짜 개 씨박수. 둘 다 존나 구림. 자, 얘 버려 씨발. 이거는 이건 아니다 진짜. 어, 좆됐다 이런 거 사면.
도와주는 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둘 다 존나 구린 거 사면 좆된다 씨발. 하지 마라 이런 건.
이런 거 사면 좆된다 진짜. 이런 거는 사면 좆되고, 그래서 그냥 그 여러분들께는 제가 계속 요런 제품을 추천합니다 주로. 아, 뭐 예를 들면은 뭐 에이에스가 좋은, 좋은 곳 있잖아요. 그냥, 그냥, 그냥 대놓고 얘기해 볼게요. 에이에스가 좋은 곳, 예, 어디 있을까요? 그냥 뭐, 아, 아, 특출나게 좋은 곳은 뭐 이제 뭐 맥스 엘리트, 이엠텍, 그리고 그러니까 이브이제이는 이엠텍이죠, 그죠? 또 뭐 있을까요? 조텍. 아, 제가 봤을 때 브라보텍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또 뭐 있을까요? 좋은 곳. 에스티컴, 갈락시 넣겠습니다. 네, 갈락시. 솔직히 나는 에스티컴은 솔직히 넣기 좀 그래 이제. 그 에스티컴에서 내 거 보드 손톱만큼 스크래치 났는데 알엠에이 보냈다. 육 주 갔다 지금. 어, 육 주 동안 걸린다 그랬다. 에주인. 예. 그리고 대원 시티에서 또 삼성, 그죠? 삼성. 삼성 끝내주죠. 쓰리알씨에스 그냥 좋죠. 엘지 괜찮죠. 웨이코스 진심입니까? 잘 모르겠어요. 요즘 어떤지. 씨에스 이노베이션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자, 델 괜찮아요. 예, 델 괜찮고요. 또 체험판이요. 체험판은 에이에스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디 쿨링 쓰리알씨 있습니다. 예. 피씨 디렉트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한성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노 쓰리디 괜찮죠. 아, 예. 또 펠리시 갤럭시 유통사 아닙니다. 예. 대한 케이스 에이스 괜찮아요. 알사이 이십 괜찮을 거예요. 이십. 예. 알파스캔, 예. 또 서린, 서린 씨엔아이 괜찮아요. 아, 마이크로닉스 괜찮아요. 또 아, 에프에스비 괜찮아요. 에프에스비, 에프에스비 괜찮아요. 시스기어는 잘 모르겠어요. 인터픽셀 잘 모르겠어요. 또 더, 더 어딨어? 안텍, 안텍 괜찮아요. 안텍. 예. 커세어, 예, 커세어, 커세어 잘 모르겠습니다. 엔제텍스티 브라보텍이잖아. 실화냐? 자, 그러면 좋은데 얘기해주면 뭐겠냐? 나머지 네가 알아서 하라고. 디쿨 브라보텍입니다. 컬러풀 웨이코스죠. 예. 펠리시 이엠텍 아니에요. 쿨러마스터 대한 케이스고요. 서린 씨엔아이 들어가 있고, 디엔디컴 씨에스 이노베이션이죠.
인텍앤 컴퍼니는 좀 에이에스가 에프엠이에요. 내가 알기로. 코잇 괜찮을 겁니다. 인텍앤 컴퍼니는 에이에스가 좀 에프엠이에요. 걔네가. 엑셀비전 제가 안 받아봤어요. 모르겠어요. 벤큐 잘 모르겠어요. 에스티컴 내, 내 보드 스, 손톱만큼 스크래치 난 거 알엠에이 보냈다. 에스티컴은. 앞으로 에스티컴은 내가 A/S 좋다는 얘기 절대 안 할 거야. 인텍앤 컴퍼니 아수스 글카 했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안 할 거예요. 슈퍼플라워 요즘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 하이닉스, 하이닉스는 걔네가 직접 안 하잖아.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은데? 프랙탈 서린 씨엔아이죠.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은데 지금. 에너맥스 쪽 나쁘진 않던데 거기. 예. 델타, 델타 모르겠습니다. 성린사 잘 모르겠어요. 하드, 아, 하드는 근데 거의 묻지마 교환이에요. 하드는. 잘만 같은 거는 교환할 일이 없다. 공랭 쪽은 교환할 일이 없어. 시소닉 맥스엘리트. 서린 씨엔아이는 에이에스가 괜찮아요. 기가바이트 에이조? 아, 잘 모릅니다. 아, 살 일이 없다 에이조는. 알사이 이공이공. 예. 자, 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예. 웨디는 저기 도우정보에서 하는데 잘해줘요. 도우정보랑 대원시티에서 잘해줘요. 도우정보 넣을게요. 도우정보 괜찮아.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은데. 자, 개인적으로 쿨러마스터 대양 케이스요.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이 정도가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A/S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 요 회사들은 저는 에이에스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이쪽 업계에 종사하면서 예, 요쪽 회사들은 에이에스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에스티컴 내 보드 알엠에이 보냈다. 어. 앞으로 에스티컴은 A/S 좋다는 얘기 내 입에서 안 나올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A/S 좋은 제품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언급을 해봤는데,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어, 요 회사들이 하는 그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평타 이상 칠 거예요, 진짜로. 예. 그러면서 제품이 좋은 제품을 골라라. 배 타고 갔다. 내, 내 보드가 육 주가 걸린다면서 배를 타고 갔다. 아, 에프에스피 스파클텍입니다. 스파클텍. 그리고 스파클텍은 근데 유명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에프에스피로 적었어요. 안텍 쪽도 거기 에이원 아이엔씨가 유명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안텍이라 적었습니다. 지금 사 주 남았다. 사 주. 어, 사 주. 어, 배를 탔다. 에스티컴은 앞으로 나한테 A/S 좋다는 얘기 못 들을 거예요, 진짜로. 예. 아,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를 거야. 실화냐? 고맙습니다.